차가운 겨울이 지나 만물이 소생하는 바야흐로 봄이로다. 반가운 개화 소식과 함께 보이스멘토에도 활짝 핀 꽃 소식이 있었으니 지난 이천십구 케이비에스 사십사 기 성우공채에서 보이스멘토 출신이 두 명이나 합격하는 쾌거가 그 소식이다. 그 주인공은 유인선 씨와 지병문 씨. 두 사람 모두 성우 공부 시작을, 연기의 기초를 삼 년에서 오 년 동안 보이스멘토에서 다져 오늘의 기쁨을 누렸다. 오로지 보이스멘토에서만 오 년, 그것도 만 오 년 동안 형설지공 절치부심의 시간을 보낸 지병문 씨. 오늘은 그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한다. 지난 삼월 삼십일 저녁, 보이스멘토에서는 특별한 졸업식이 열렸다. 요즘은 거의 매년 이 특별한 졸업식이 열리는 것 같다. 보무도 당당하게 케이비에스 사십사 기 성우의 타이틀을 거머쥔 지병문의 특별한 졸업식.
우리 지병문 어, 옹께 감사의 아니, 축하의 말씀 드리면서 오늘 졸업식을 합시다. 우리 지병문 졸업 축하드립니다.
어, 새롭게 케이비에스 가서 승승장구하길 바래. 축하한다.
네. 많이 다 얘기해놨어. 지씨 가문 모 병문 분이라고 뭔지 못하면 바로 연락 오니까 힘내고. <laughs> 축하한다.
잘 돼서 너무 좋고 우리 다른 친구들한테 이렇게 미래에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딱 거뜬히 서서 어, 너무 좋고 아무튼 축하하고 고맙고 케이비에스 가서 정말 대, 대박 성우로 잘 커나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네.
어, 스타 성우 내지는 <laughs> 살아있는 성우가 되기 위해선 내가 남들과 다른 그 스페셜함이 무엇인가를 잊으면 안 돼요. 그걸 꼭 가지고 더 키우고 더 키워서 풍성한 연기자 플러스 개성, 자신의 개성을 잃지 않는 그런 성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특별한 졸업식 졸업회 증정을 하겠습니다. 그래도 어, 이전 선생님이 가장 오래 지도했으니까 이전 선생님께서 직접 졸업회를 전달을 해주세요.
보이스멘토 선생님들의 축하의 말씀과 졸업회 증정.
특별한 졸업식 케이비에스 사십사 기 성우 지병문 님은 끊임없는 열정적인 도전으로 케이비에스 사십사 기 성우 최종 합격이라는 꿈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님께서 그렇게 바라시는 성우 세계에 들어왔습니다. 끝없는 축하를 드리며 더욱 정진하시어 스타 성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삼십일 보이스멘토 성우 화술
이날 또 하나의 족적을 보이스멘토 강의실 벽에 남긴 지병문. 이제는 성우라는 꿈의 타이틀을 가진 인간 성우 지병문. 아, 부럽다. 그래도 오늘은 너의 날이니 부러워만 하자. 그러나 그 자리 내일은 내가 서 있을 거야. 포기하지 않는 끈기로 결국 승리를 거머쥔 지병문의 이야기를 들어보자.
아이고, 잠시만요. 한번 다시 할게요.
네네.
이번에 케이비에스 사십사 기. 오케이. 안녕하세요. 이번에 케이비에스 사십사 기 전속 성우가 된 지병문입니다. 그 거짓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들었어요. 진짜 안 믿겼거든요. 일 차 통과됐을 때, 아, 저는 되게 솔직히 기대는 안 하고 있다가 그래도 기대는 좀 안 하는 척 하면서도 기대하고 있다가 그걸 딱 봤을 때, 아, 되게 안 믿겨지고, 와, 이게 정말 나, 됐구나. 여태까지 한 번도 일 차 합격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어, 이 차 시험 대비 특강이 있었어요. 학원에서 이제 일 차 시험 합격한 친구들을 전부 다 소집을 해서 이제 이러이러한 식으로 이 차를 준비해라. 마침 그 특강을 해주신 분이 또 제, 제 담당 선생님이세요. 이다슬 선생님께서 장점을 최대한 부각시켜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되게 자세하게 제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 충성하고 그대로 했죠. 연기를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면접을 하셨는데 여태까지 공부한 기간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 그리고 어, 혹시 그 보여주려고 준비한 장기자랑이 있냐고 그렇게 물어보셨죠. 너무 당황해서 아무 생각이 안 났어요. 그래서 머리가 새하얘져서 어, 대체 내가 뭘 할 수가 있을까 하다가 케이비에스 무대 들었던 것 중에 주인공이 노래 부른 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어, 세상은 요지경이라는 노래였거든요. 야이야이야들아 내 말 좀 들어라 하면서 처음에 제가 학원에 스물아홉 살 때 왔거든요. 그때 처음에 와서 지금까지 예, 한 오, 만 오 년 정도 다닌 것 같아요. 학원이랑 제 집이 좀 멀어서 어, 집이랑 학원이랑 거리가 머니까 평일에 학원을 갈 수가 없어서 평일에 연습을 못하는 점이 제일 힘들었죠. 어, 수업을 받으면서 인상 깊었던 건 아닌데 원장 선생님께서 막차를 탄 거다.
넌 막차를 탄 거니까 정말 모든 걸 다 걸고 열심히 해봐라. 그렇게 격려를 또 해주셨거든요. 어, 말씀은 아니지만 제가 계속 보이스멘토에 있을 수, 있을 수 있었던 게 기초반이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대원 공채 시험이 있었어요. 진짜 아무것도 모를 때였는데 남자가 세 명 남았는데 그 남자 세 명을 저녁 열 시부터 다음 날이 되기까지 송준석 선생님께서 그 세 명을 위해서 정말 열정을 다해서 녹음을 잡아주셨거든요. 내가 성우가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와 있긴 하지만 와, 정말 저런 분처럼 되고 싶다고 생각한 사람은 처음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무엇보다도 그때 첫 공채 시험을 봤던 그때가 가장 그때 했던 그 송준석 선생님과의 그, 그 추억이 가장 인상 깊게 마음에 남는 것 같아요. 물론 주인공도 하고 싶고 제가 또 성우를 지망하게 된 이유도 제가 제 인생의 주인공이 되고 싶었거든요. 항상 진짜가 되고 싶었는데 그래도 어 제가 막 주인공을 하고 싶다기보다는 저는 어떤 작품이든 어떤 콘텐츠에서도 다 조화를 이루어지게 할 수 있는 그런 진짜 감초 같은 어느 역할을 가도 이 사람은 그 작품에 어우러지는 그런 사람이다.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는 성우 일로 밥벌이를 할 수 있는 그런 성우가 되고 싶어요. 음, 열심히 노력하는 롱리가 있다면 그 위에는 이제 또 그 위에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또 내지가 있는 법이잖아요. 자기가 남들보다 재능, 탤런트가 좀 부족하다고 해도 열심히 잘 하고자 하는 마음가짐 가지고 모든 걸 걸고 이 길에 들어왔다면 진짜 후회가 남지 않도록 모든 걸 다 걸고 한 다음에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깔끔하게 포기할 수 있는, 포기가 안 되면 저처럼 끝까지 모든 걸 내던지고 달려볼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이 길에 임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지병문의 합격을 축하하며 대박 성우, 스타 성우가 되길 보이스멘토가 기원한다.